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트린 일 tier니까 top 게임하자. 그건 내 맘인데. 너 삼 렙이나 찍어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거야 이 자식아. 어디서 kill을 뺏어 먹으려고.
Oh no!
트리나, 그 너 양심이 있는 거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걸 평탄대를 못 때리네. 라인 개조졌네. 너가 집탐을 안 잡은 죄야 그거는. 트리나, 누굴 탓할 필요가 없어. 뭐하니?
Nope.
뭐, 뭐 하자는 거지 저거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굳이 저 말을? 얜 근데 왜 사 렙이냐? 깜짝 놀랐네. 적어도 육 렙은 곧 찍겠지 싶어가지고 갱간 건데 어쩌다 보니까 내가 궁 대신 맞아가지고 됐네. 그러니까 top을 잘 풀어줬는데 지가 집탐 안 잡아서 뒤져놓고 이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잔넨 궁 있지? 해보지.
처치했습니다.
싫어, 안 풀 거야 아직. 너무 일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이겨. 이건, 이건 못 이겨.
제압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워윅이 피냄새가 났구나. 맞네. 나 왜 머리 위에 뜬 표식을 보고 아무런 의문점을 가지고 있지 않았지? 피냄새가 진짜 진하게 났었겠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러고 용까지. 어, 뭐야. 나 패시브가 안 돼 있었네? 장전을 안 해서 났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아. 용 사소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Bottom 내려가는 중. 넌 뭐 무빙을 더 안 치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뺄 줄 알고 살짝 뒤에다가 Q를 썼는데 그냥 날 안 보고 있었나 보네?
포탑을
아니 징크스야, 그걸 다 지워버리면은 내가 제리한테 못하잖아. 야수 궁 있음? 간다.
도저히
거리가 안 닿구나.
파괴했습니다.
돈 너무 많다. 사천 원이나 있어. 데캡 일십을 뽑을까? 돈도 많은데? 일십을 뽑아도 돈이 남아. 와, 미친 세상에. 아, 그냥 뽑아. 존야 스킵해. 내가 다 죽이면 돼. 어... 강타보다 센 패시브.
제압되었습니다.
좀 더, 조금만 더 시간 끌 수 있나? 내가 왜 이기적이야?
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건 네가 못 먹은 거고 지금 내 게임 더, 잖아. 이기적인 건 너인 거 같은데? 너 없어도 이겨, 트리나. 오픈하려면 해.
적을 적을
트리나, 봐봐. 너 없, 너 없어도 이, 이겨.
그렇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게만 해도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. 마지막 한타 터트렸다. 이 새끼는 그냥 나가 뒤져야 돼. 세상에 존재하면 안 돼.